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모트렌드입니다. 오늘은 요즘 세대들은 돈을 어떻게 벌고 있을까? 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볼 건데요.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수익 모델부터 전통적인 방식까지 다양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는 디지털 경제를 활용한 수익 창출입니다. 요즘 크리에이터 경제가 정말 핫하죠. 유튜브, 틱톡, 인스타그램 같은 플랫폼에서 콘텐츠를 제작해 광고 수익이나 브랜드 협업으로 돈을 벌고 있어요. 예를 들어 여러분도 자신만의 이야기를 영상으로 만들어 올리면 인플루언서로 성장할 수 있답니다. 또한 전자책을 작성하거나 온라인 강의를 열어 자신의 지식을 공유하며 돈을 버는 분들도 많아요. NFT와 디지털 아트도 요즘 핫한 트렌드인데요. 디지털 작품을 NFT로 만들어 판매하면 새로운 수익 모델이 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플랫폼을 활용한 노동, 즉 gig 경제입니다. 배달의 민족, 쿠팡이츠 같은 배달 서비스나 대리운전처럼 앱으로 손쉽게 일자리를 구할 수 있는 방식이죠. 짧은 시간 동안 유연하게 일할 수 있어 MZ세대 사이에서 인기가 많습니다. 프리랜싱도 빼놓을 수 없어요. 그래픽 디자인, 글쓰기, 프로그래밍 같은 프로젝트를 크몽이나 프리모아에서 수주받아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내 기술을 활용해 원하는 시간에 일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죠. 세 번째는 투자입니다. 요즘 세대는 정말 다양한 투자 방법을 활용하고 있어요. 주식과 ETF는 물론 부동산 소액 투자도 인기입니다. 테라펀딩이나 루프탑 같은 서비스를 통해 소규모 자본으로 부동산에 투자할 수 있거든요. 또 암호화폐나 블록체인 투자도 빠질 수 없죠. 디파이 DeFi를 활용해 수익을 창출하는 사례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온라인 판매와 창업입니다. 스마트 스토어나 아마존 같은 플랫폼에서 직접 만든 상품을 판매하거나 한정판 상품을 reselling해 수익을 올리는 분들도 많아요. 특히 자신이 만든 핸드메이드 제품을 엣시나 아이디어스에서 판매하면 창의력도 발휘하고 돈도 벌 수 있습니다. 아니면 당근마켓 같은 중고거래 플랫폼에서 소소한 부수입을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다섯 번째는 요즘 세대만의 독특한 수익 모델인데요. 리셀링, 소셜 펀딩, 렌탈 서비스까지 다양한 방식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정판 운동화를 사서 프리미엄 가격에 재판매하거나 텀블벅 같은 플랫폼에서 새로운 아이디어로 투자금을 모으는 거죠. 마지막으로 전통적인 오프라인 방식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카페 아르바이트, 사진 촬영, 원데이 클래스 강사처럼 자신만의 특기를 활용한 side hustle도 좋은 선택이에요. 주말이나 여가 시간을 활용해 추가 수익을 올리는 방식이죠. 이렇게 다양한 방식으로 요즘 세대는 돈을 벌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중에서 관심 가는 방법이 있으신가요? 혹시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셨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